지금까지 인류가 캔 금이 21만 톤이래. 그런데 한국이 가진 건 겨우 104톤. 이게 얼마나 적은 건지 지금부터 보여줄게. 이 21만 톤 중에서 절반 가까이인 45%는 목걸이나 반지 같은 보석이야. 24%는 금괴나 금화로 개인들이 투자용으로 갖고 있고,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17%, 약 3만 7천 톤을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쥐고 있어. 나라의 경제 안전망으로 말이야. 그 3만 7천 톤 중에서 한국 몫은 딱 104톤. 미국이 8천 톤 넘게 갖고 있고 독일이 3천 톤인데 말이야. 더 충격적인 건 우리 외환보유고는 세계 9위인데 금 비중은 고작 2.1%라는 거. 다른 나라들은 70에서 80%인데 말이지. 2013년 20톤 산 이후로 12년 동안 단 1g도 안 샀어. 그 사이 전 세계 중앙은행들은 뭘 했냐고. 3년 연속 1,000톤씩 사재기했지. 폴란드는 작년에만 89톤, 중국은 조용히 2,000톤 넘게 모았어. 우리만 멍하니 보고만 있었던 거야. 왜 다들 금을 살까? 달러가 흔들리면, 주식이 폭락하면, 전쟁이 나면 금만이 유일하게 가치를 지키거든. 실제로 금값은 1년 만에 50% 올라 온스당 4,000달러를 돌파했어. 중앙은행들은 이미 알고 있었던 거지. 위기는 또 온다는 걸. 한은은 뭐래? 금은 유동성이 낮고 변동성이 커서. 그 사이 우리 순위는 32위에서 38위로 추락했어. 외환보유고 9위 국가가 정작 위기의 최후 보루인 금은 38위라니. 1997년 외환위기 때 금모으기 했던 그 나라 맞아. 전문가들은 말해. 최소 5%는 금으로 가져가야 한다고. 지금 당장 못 사면 다음 위기 땐 더 비싸게 살 수밖에 없어. 이 영상 주변에 꼭 공유해줘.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사람들이 알게 해주자. 우리 경제 안전망은 우리가 지켜야 하니까.